자, 갑니다. 이차함수고요. 활용 전인데 프린트해서 홀수번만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차함수예요. 그런데 y는 ax제곱. 여기서 이 a라는 건 x제곱 앞에 있는 이 숫자는 뭐를 결정하냐? 그래프의 폭과 모양을 결정합니다. 아래로 볼록이냐, 위로 볼록이냐, 아니면 그래프 폭이 좁냐, 넓으냐. 자, 하지만 이차함수 그래프에서 제일 중요한 건 꼭지점이죠. 꼭지점은 요 a와 상관없이 완전 제곱식 모양, 요 x 자리에 무엇을 집어넣고 뒤에 있는 숫자가 얼마냐. 박지환, 꼭지점이 얼마 뭡니까? 0,0이죠. 자, 그래서 이 이차함수는 0,0인 이차함수 기본 꼴이에요. 되죠? 축의 방정식은 x는 0. 축의 방정식이라는 건, 자, 이차함수가 좌우 대칭이거든요. 그래서 이 대칭이 되는 축, 이걸 축의 방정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축의 방정식은 x는으로 시작을 하는데 여기 있는 숫자는 꼭지점의 x좌표를 쓰면 됩니다. X는 0과 같은 이름은 y축이어서 유일하게 꼭지점의 x좌표가 0일 때 y축 대칭이 되기도 해요. X는 0과 y축은 같은 말이죠. 자, 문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Y는 ax제곱이에요. 얘는 대표적으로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맞아요. 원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포물선인데 y축을 축으로 하죠. 그래서 y축 대칭이죠. X축이 아니라. 자, 그래프를 좀 디테일하게 그려봐요. 0,0을 꼭지점으로 하는 요 그래프거나 혹은 요 그래프잖아요. 그래서 이 y를 축으로 한다, 이런 소리예요. 그러니까 얘는 틀렸고요. A가 1일 때, 아, 이렇게 생겼군요. 꼭지점의 좌표는 0,0인데요. 요 앞에가 양수 1이니까요. 원점을 지나는 건 변하지 않고요. 아래로 볼록합니다. 양수면 아래로 볼록이죠. Y축 대칭은 맞지만 틀렸습니다. 절대값 A가 클수록, 자, 앞에 있는 숫자, 그게 클수록 폭은 좁아집니다. 맞아요.
자, x축 대칭은 사실은 y의 부호가 반대인데요. 우리는 아주 쉽게 이렇게 암기를 했죠. 자, 예를 들어 볼까요? y는 4x제곱이 있어요. 얘와 x축 대칭인 그래프를 찾아라. 그럼 y는 마이너스 4x제곱, 얘와 앞에 있는 부호가 반대가 되면 됩니다. 이게 x축 대칭 그래프예요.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얘하고 얘는 요 앞에 있는 부호 반대인 거 보이시죠? 그래서 x축에 대해서 대칭이다. 맞습니다. 그러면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y는 4x제곱 마이너스 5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x축 대칭 그래프 얘기해보세요. 성준호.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5 잘했어요. 둘 다 부호가 바뀌셔야 합니다. x축 대칭 그래프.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3번 들어갈게요. 답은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될 것 같고요. 3번입니다. 자, 이차함수가 있어요. 자, 평행이동. 평행이동은 요 앞에 있는 부호는 숫자는 바뀌지 않고 그대로 평행이동할 건데요. 마이너스 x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은 괄호치고 조 x자리에 마이너스 3을 쓰는 게 아니라 플러스 3 반대로 쓴다고 얘기했고 제곱은 그대로 붙입니다. 평행이동. 자, 이해되셨어요? 그럼 예를 하나 들어보도록 하죠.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은 어떻게 생겼을까? y는 마이너스 x제곱 그대로 쓰고 y축 방향은 이 숫자 그대로 뒤에다 쓴다. 이건 y축 평행이동, 얘는 x축 평행이동. x축 평행이동은 부호가 반대. 괜찮아요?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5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5번입니다. 5번. 5번 이차함수 꼭지점 알아볼까요? 꼭지점은 요 앞에 있는 마이너스 3분의 2와는 상관없고 제곱 아래에 있는 완전 제곱 아래에 있는 요 녀석에 무엇을 대입하면 제로고 뒤에 있는 숫자가 얼마입니까? 그게 꼭지점의 좌표죠. 자, 정가은 꼭지점의 좌표가 뭡니까? 잘했어요. 그럼 축의 방정식이 뭡니까? 정가은. X는 마이너스 3, x는 마이너스 3과 같은 이름이 뭐죠? 아니라고 했어요. X는 0과 같은 게 y축이고요. y축은 아무데나 붙이는 게 아니에요. 얘는 같은 이름 없어요. 이해됐죠?
X는 0이 Y축이고 얘가 Y축 대칭 아니에요. 이해할 수 있겠어요? Y축 대칭은 꼭지점의 좌표가 0일 때, X좌표가 0일 때만 성립하는 겁니다. 자, 요걸 기준으로 마이너스 3보다 크다. 요걸 기준으로 마이너스 3보다 작다. 요 범위에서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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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가 결정이 되는데 요 앞에 있는 숫자가 음수잖아요. 그럼 오히려 클 때 증가, 감소가 된다고 했고, 오케이? 반대가 된다고 했고, 내가 작지만 증가, 증가가 된다고 했습니다. 범위를 찾으라는 건 애기들아, 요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요거, 요거. 요게 답인 거예요. 근데 나는 지금 증가할 때 감소하는 범위를 찾아라. 그럼 위에 거가 답이 되겠죠. 됐습니까? 여러분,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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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는 꼭지점의 X에서 시작을 해요. 축의 방정식, 그 다음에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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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소의 범위까지 쪼로로록 다 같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자, 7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하면 얘가 된다. 그럼 뭐 얘는 실제로 막 평행 이동하는 게 아니고 꼭지점과 꼭지점을 비교하시면 돼요. 첫 번째 이차함수와 두 번째 이차함수의 꼭지점을 비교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이차함수 꼭지점 한윤희 Good job. 두 번째 이차함수 꼭지점 성준호 3, 마이너스 4. Good job. 이해됐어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예요? 꼭지점과 꼭지점을 비교했어요. X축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 이동했습니까? 이동된 거 보세요. 몇 칸? 4칸. 그럼 X축 방향으로 4만큼 평행 이동했습니다. 그 다음에 Y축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 이동했나요? 위에 문제 나와요. 3만큼 평행 이동했대요. 아, 그럼 여기에다가 3을 더하면 그대로 얘가 되는구나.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뜻 괜찮아요? 이차함수 개념만 이해하면 주르륵 풀려요. 활용이 아니잖아요. 평행 이동은 뭐로 비교한다? 꼭지점과 꼭지점을 비교한다. 질문할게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5였는데요. 요 꼭지점의 좌표가 4, 마이너스 1로 바뀌었다고 합시다. 자, X축 방향으로 이석중 얼만큼 평행 이동했죠? 자, Y축 방향으로는요. 다 너는 5칸, 6칸이라고 하면 어떡해? 플러스 마이너스를 얘기해야지. X축 방향으로 플러스 5, y축 방향으로. 자, 이해되셨죠? 크고 작음 이거 얘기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몇 개 안 남았어요. 9번 가겠습니다. 자, 양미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요? 아까 X축 대칭 찾는 방법 알려드렸어요. 요 이차함수와 X축 대칭입니다. 얘기해 보겠습니다. 박현진, 얘랑 X축 대칭 그래프 얘기해 보세요. Y는 2x제곱과 X축 대칭 얘기해 보세요. 박현진. 자, Y는 2x제곱 마이너스 1과 X축 대칭 얘기해 보세요. 박현진. 얘는 몰라요. 얘와 X축 대칭 얘기해 보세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요 괄호 안에 있는 거는 건드시면 안 됩니다. 아셨어요? 괄호 안에는 건드는 게 아니고 괄호 앞에 있는 요 부호와 뒤에 있는 부호를 반대로 쓰는 거를 X축 대칭이라고 해요. 할 수 있죠? 근데 얘가 뭐를 지나요? 얘를 지납니다. 뭐 하시면 돼요? 지난다라는 건 무조건 대입. 대입한 거 모르겠습니다. 정가은 K는 3 마이너스 2 플러스 4 제곱. 잘했어요. 계산하면 답이에요. 별거 아닌 것 같아요. X축 대칭 우리 배웠습니다. 계산은 애기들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11번 들어가 볼게요. 11번. 자, 11번입니다. 11번 보겠습니다. 11번에서 1번 그래프 보세요. 중심이 0,0이에요. 여러분, 이차 함수인데 중심이란다. 꼭지점. 꼭지점이 0,0인 이차 함수는 요런 꼴입니다. 요 앞에 있는 A만 찾으면 되는데 얘가 지금 아래로 볼록이니까 A 값은 플러스예요. 그쵸? 그래서 얘 같은 경우 1번은 괜찮은 것 같아요. 뭐 1번 그래프에 지나는 점이 따로 나와 있진 않으니까요. 2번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나요? 아, 요거군요. 2번 그래프에서 유일하게 나와 있는 게 꼭지점이죠. 꼭지점의 좌표가 0,2입니다. 꼭지점의 좌표 요렇게 해서 요 점의 좌표 읽으시면 돼요. 자, 꼭지점의 좌표가 0,2에다가 위로 볼록하기 때문에 요 앞에 있는 부호가 음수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되세요? 자, 그럼 질문해 볼까요? 3번입니다. 3번이 어떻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꼭지점의 좌표 읽어보세요. 한윤희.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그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요거 꼭지점 뭐예요, 한윤이? 잘했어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꼭지점은 합격. 아래로 볼록이에요. 그럼 요 앞에 있는 거 양수, 얘도 합격. 4번 그래프 가겠습니다. 꼭지점 읽어보세요. 성준호. 3,0 잘했습니다. 자, 아래로 볼록입니다. 성준호. 이거의 꼭지점의 좌표가 뭡니까? 마이너스 3,0죠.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서로 다르죠? 돼요? 이렇게. 그래 틀린 거는 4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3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은 두 2차 함수 fx와 gx가 있습니다. 자, 근데 fx와 gx가 있는데 fx는 이런 그래프래요. 꼭지점의 좌표가 뭡니까? 박지환? 2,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요거의 꼭지점의 좌표는 2, 마이너스 1인데 얘를 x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했대요. 평행 이동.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 이동했대요. 자, 그랬을 때 뭐가 됐대요? GX가 되더라. 이렇게. 됐나요? 선생님 밑에 뭐 하나 없어요? 문제가? 없어요? 자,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 이동한 함수를 GX라고 한대요. 근데 힌트가 AB와 BC의 길이가 같다. 참 얘는 이렇게 하면 애기들이 힘들 텐데. 자, 2차 함수입니다. 천천히 가겠습니다. 아래로 볼록입니다. 괜찮을까요? 자, 그런데 여기가 X축과 만나는 점이고요. 천천히. 요게 꼭지점인데 꼭지점의 좌표가 2, 마이너스 1입니다. 걔를 옆으로 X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시켰어요. 자, 그랬어요. 그랬을 때 여기 좌표는 자, 얼만큼 2, X축 방향으로 얼만큼 P만큼. 그럼 여기 2 플러스 P 괜찮습니까? P, 그 다음에 Y 좌표는 똑같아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할 수 있어요? 이게 내가 이렇게 조금 어렵게 풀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잘 봐. 근데 힌트가 뭐냐면 요만큼의 길이와 어디의 길이? 요만큼의 길이와 요만큼의 길이가 서로 같대요.
됐습니까? 근데 애기들 잘 봐요. 애기들, 평행이동했으니 요만큼의 길이와 요만큼의 길이는 당연히 같은 거 아닙니까? 괜찮아요? 그럼 하나, 둘, 세 개의 길이가 더 어때요? 같은 거죠. 할 수 있겠어요? 이해됐어요? 자, 그럼 여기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의 길이를 똑같아요? 여기 길이, 여기 길이, 여기 길이가 다 어때요? 같습니다. 이해돼요? 그럼 얼만큼 평행 이동한 겁니까? 요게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동한 거예요. <laughs> 김민경. 자, 다시 한번. 애기야, 여기랑 여기랑 요 길이가 같아요. 괜찮아요? 근데 요 점의 좌표가 뭐예요? 요 점의 좌표가 2, 마이너스 1이에요. 자, 요 점의 좌표는 뭐예요? 2 플러스 p, 마이너스 1이에요. 됐어요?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요만큼의 길이, 요만큼의 길이, 요만큼의 길이가 똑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요거, 요거, 요거 같습니다. 얼만큼 평행 이동한 건지 지금 한번 우선 해보시죠. 그 다음에 해드릴게요.